할게요.
안 되잖아.
자, 여기 봅시다.
아, 잘 되고 있다.
아니, 그 자기 설명해주면서.
네?
몇 초 기다리기 좀 해주면 안 되니?
다시 한, 친구들한테 나를 소개를 하라니까?
네? 어떻게요?
친구들한테, 나 이거 같이 소프트웨어 이거 어떻게 만든 거고, 응, 예.
다 만든 거예요. 끝! 이건 잘 만든 겁니다.
근데 몇 초 기다리게 해주면 안 돼요? 글씨를 하나도 못 읽었어.
그건 다시 바꿔야 하는데. 선생님 다녀. 아, 그리고 얼른. 아, 난 삼계탕을 좋아해. 잘 지내보자고. 꼴짝.
나는 김승원이야. 나는 송호초등학교 다니는 육 학년이야. 그럼 너의 이름은 뭐니? 이거 써야 돼요.
어, 어, 써봐요, 써봐요.
직접 써야 돼요. 얘가 음, 그냥 대신 써야지. 마우스 어디 갔어?
응, 설명해요. 누르고. 클릭, 응.
잘, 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윤도입니다. 저는 열 살입니다. 저는 영화를 좋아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바이바이. 알았어.
소리 연 거야?
어?
노래 여기서 틀은 거야?
어?
노래 여기서 틀은 거야?
아니. 혜성이 다시 한번 더 설명해줘요. 아이, 친구들한테. 자,
안녕? 나는 박정현이다냥. 잘 부탁해냥. 난 성남 신기초등학교에 다닌다냥. 내가 좋아하는 건 책 읽기다냥. 그럼 안녕.
안녕.